만리포 유감. 우기수. 칠흑같이 캄캄한 밤, 멀리서 가까이서 밀물인지 썰물인지 모를 파도소리 들린다. 산등성이 솔밭에서 산비둘기 구구 울고 초가을 귀뚜라미 가을을 재촉한다. 몇 해 전인가 수많은 사람이 발벗고 나서서 시커멓게 기름찌든 돌틈 하나하나를 걸레로 닦아내어 기적을 이루었던 이곳. 길이를 잴 수 없는 백사장에 밤은 자꾸 깊어지는데 숱한 고뇌는 파도되어 쓸려 다닌다. 밤하늘 초롱초롱한 별빛은 바닷속으로 스며들고 어둠에 묻힌 나의 어린 추억은 고요 속에 잠든다.
어슴풀에 밤바람 타고 울리는 꽃게잡이 배의 뱃고동 소리. 어찌 이 밤 나 홀로 잠 못 이루게 하는가.